안녕하세요, 정욱쌤입니다. 구리선과 건전지로 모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한 준비물은 구리선, 건전지 모듈, 스프링 저항기, 집게, 사포, 자석 커넥터. 구리선을 볼펜에 20번 정도 감아줍니다. 감을 때는 이렇게 한 10cm 정도의 길이를 남겨놓은 상태에서 엄지손가락 잡고 볼펜을 돌리면 됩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이렇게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10번, 11번, 그래서 20번을 총 감아주시면 됩니다. 20번을 감았고요. 20번을 감은 다음에 10cm 정도 남기고 잘라줍니다. 됐죠? 감은 구리선을 볼펜에서 풀리지 않도록 조심해서 빼주고요. 그리고 이 감은 구리선이 풀리지 않도록 한번 감싸줍니다. 이 다음 구리선을 원 안으로, 말린 구멍 안으로 집어넣어서 쑥 집어넣어서 돌려줍니다. 바깥으로 빼주고 또 안으로 넣은 다음에 바깥으로 빼줍니다. 이렇게 세 번 정도 해줍니다. 이렇게 됐죠? 그리고 반대쪽에 하는데 이 선이 일직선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맞춘 다음에 일직선의 위치가 된 곳에 또 안에서 밖으로 한번, 또 안으로 넣어서 밖으로 또 한번, 또 밖으로 한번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그럼 이런 모양이 되거든요. 이렇게 됐으면 한 2cm 정도 길이로 잘라줍니다. 보이죠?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스프링 저항기에 집게를 찍어주면 되는데 이 구멍이 안쪽으로 해서 스프링 저항기의 바깥쪽을 찍어줍니다. 바깥쪽으로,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찍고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서 찍어줍니다.
찝었죠. 찝고 나서 이 구멍이 직선으로 되어 있어야 됩니다. 일직선. 그 다음에 이 구리선, 우리가 원으로 만든 감았던 구리선을 이 집게전선 사이에다가 끼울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지금 이 집게전선보다 간격보다 구리선의 길이가 더 길죠. 그래서 구리선의 길이를 맞춰서 잘라주는데 한번 구멍에다 넣어볼까요? 구멍에다가 이렇게 길이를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올려놓고 여기 손잡이가 있어요. 이 손잡이만큼 길이만큼 잘라주면 됩니다. 대략 한 1cm 정도, 1cm 정도로 길이를 맞춰서 잘라주고요. 이 구멍에다가 끼워주시면 돼요. 이렇게 끼워주면 이렇게 또 딱 사이에, 집게전선 사이에 구리선이, 감긴 구리선이 걸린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손으로 이렇게 건드렸을 때 뱅글뱅글 돌아가는 걸 확인을 해야 돼요. 됐죠? 그 다음에 이 구리선은 지금 전기가 흐르지 않게 에나멜이라는 물질로 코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에나멜을 벗겨내야 되는데 사포를 이용을 해서 한쪽은 완전히 다 벗겨내야 돼요. 사포를 이용을 해서 완전히 긁어냅니다. 긁어내면 하얀색 가루, 하얀색 약간 연한 구리선이 보일 겁니다. 이렇게 해서 해도 되고, 아니면 이런 가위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긁어내도 됩니다. 긁어낼 때는 조심해서, 손 조심해서 잘 긁어내고요. 한쪽은 완전히 다 벗겨내야 됩니다. 구리선 전체를 다 벗겨내고, 그리고 중요한 거, 반대쪽, 한쪽은 완전히 벗겨냈잖아요. 반대쪽은 한쪽 면만 벗겨냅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한쪽 딱 정해서 한쪽만 벗겨내면 됩니다. 그러니까 반만 벗겨내는 거예요. 구리선의 반. 반을 벗겨내는 이유는 왜 그럴까요? 우리 친구들이 한번 생각해 볼래요? 왜 여기는 한쪽은 다 벗겨내고 한쪽은 반만 이렇게 벗겨낼까?
힌트를 좀 주면 우리 친구들이 놀이터 가서 그네 탈 때 동생이나 친구 그네 이렇게 밀어주잖아요. 그 그네가 잘 밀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죠? 등을 한번 밀고 친구가 그네가 앞으로 갔다가 다시 뒤로 올 때 등을 밀어줘야 되나요? 아니면 뒤로 왔다가 앞으로 갈 때 한번 밀어줘야 되나요? 그네가 잘 움직이기 위해서는 그 그네에 왔다 갔다 하는 움직임에 맞춰서 힘을 전달시켜줘야 돼요. 그렇죠? 그걸 한번 생각해 보면 왜 이 구리선의 반만 긁어내는지 추리해낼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됐어요. 다 벗겨냈습니다. 집게전선 구멍에 구리선을 끼워줍니다. 네, 이렇게 끼워서 놓고 그리고 건전지와 연결을 시켜줍니다. 건전지하고 연결합니다. 플러스 플러스 연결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연결합니다. 네, 이렇게 연결이 됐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이 모터에는 구리선과 자석이 있어야 됩니다. 구리선과 자석 세 가지가 있어야 되죠. 구리선, 자석, 건전지. 건전지, 구리선, 자석이 빠졌죠. 자석은 우리 이 자석 커넥터에 보면 여기가 자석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 자석으로 되어 있으니까 이 자석을 가지고 이 구리선 밑에 놔둡니다. 구리선과 자석, 건전지로 모터를 만들어 봤고요. 다 연결이 됐고 여기에 손으로 살짝 구리선을 건드려주면 모터가 뱅글뱅글 돌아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잘 돌아가죠. 모터의 구조는 이렇게 생각보다 되게 간단합니다. 구리선, 자석, 전기에너지 이 세 가지 요소만 있으면 이렇게 모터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